네, 오늘은 식장산에 나왔습니다. 날씨가 너무 포근하고 좋거든요. 네, 그래서 여기 뭐 세천공원이라고도 하는데 이 입구에 어머니가 좀 앉아 계시는데 한번 볼게요. 네, 오늘 식장산 왔는데 어떻게 괜찮아요? 네, 날씨 따뜻하고 좋죠? 호떡도 하나 드시고 이렇게 앉아 계십니다. 그럼 제가 둘러보고 올게요. 네, 그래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거의 봄 날씨 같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많이 나와 있어요. 네. 자, 살짝 한번 둘러볼게요. 여기는 대전에 속하긴 해요. 옥천 넘어가기 전에 식장산이 있는데 그 식장산에 세천 공원이 있어요. 생태공원이라고도 하는데 볼까요? 세천 생태공원 습지원 식물정보. 개구리 소리가 엄청나네요. 가볼까요? 어우, 깨굴깨굴. 뭐예요 이게? 깨구리들이 왜 이렇게 많아? 우와.
소리 안 들려?
이거 뭐야? 개구리인가? 깨구리 같은데?
여기 개구리 엄청 많아. 개구리 소리 안 들려?
개구리들이 많이 있어요. 깨구리들이. 어우, 깨구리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. 야, 습지대. 막 깨구리들이 <laughs> 깨굴깨굴 <laughs> 깨굴깨굴하네. <laughs> 와, 와.
그럼 내일도.
어우, 이게 2월인데 해동을 해서 그런지 막 개구리들이 장난 아닙니다. 와, 와. 아, 봄 같아요. 드디어 이제 봄이 온 것 같습니다. 아, 겨울을 지나고 드디어 봄이 온 것 같습니다. 너무 포근하고 따뜻하고 좋아요. 아, 자, 뭐 특별한 거는 없는 것 같고, 아담하게 조성을 해 놓은 것 같아요. 식장산 입구, 세천 생태공원 보겠습니다. 그냥 가족들이 와서 앉아서 그냥 편하게 쉬고 쉬다 가는 공간이죠.
주차장도 무료고 공원도 있고 또 산행을 하고 싶은 사람은 식장산을 산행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따가 보리밥집도 있고 커피점, 호떡집, 그리고 이제 순두부집, 그 다음에 짬뽕집, 의외로 많아요. 그래서 오시면 음식은 한 갈비찜도 있고 한 10군데 정도 되니까 무료 주차하시고 식사도 좀 하시고 주변도 좀 둘러보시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. 날씨가 이렇게 좋으니까 최고네요. 이쪽으로 등산 입구죠. 이렇게 가는 곳.
기저귀만 분유 뛰고 기저귀만 뛸 때가.
자, 그러면 우리 호떡집하고 그 다음에 보리밥집 한번 가볼까요? 아, 이런 주택이 있으면 너무 좋겠네요. 그죠? 이렇게 해서 장작도 <laughs> 있고, 그 다음에 산도 바로 뒷산도 있고 마당도 있고. 아, 저도 이런 주택을 좀 갖고 싶어요. 편안하게 아주 좋죠? 벽돌집으로 졌어요. 평수는 한 150평 정도 돼 보이는데 100평은 넘어 보이죠? 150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가 입구죠. 저기 커피점도 있죠. 아마 투썸 플레이스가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, 그 다음에 투썸 플레이스 말고 여기는 이제 커피 박스 카페라고 되어 있죠. 그 다음에 호떡집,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리밥집이 있습니다. 맛있어요. 막걸리도 마실 수 있고 가격도 비싸지 않아요. 그죠? 해물집.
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주차장이 있는데 다 여기다 세우시네. 주차장이 저쪽으로 있거든요. 저게 새로 생긴 주차장이거든요. 네, 저쪽에 주차장이 새로 딱 넓게 만들어 놨어요. 그리고 여기도 예쁘게 조성을 했고, 여기는 화장실. 화장실도 아주 잘 해놨습니다. 편안하게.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입구 쪽이 있죠.
아저씨 밀고 나가면 안 된다. 이게 벌써 반대.
행복숲 같이 해요. 산불 예방. 그 다음에 이렇게 정자도 있고요. 뭐 앉아있는 분은 다 없네요. 여기다 산행을 하시는 거로 보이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렇게. 아유, 여기 식장산도 막 한 100번은 온 것 같아요. 제가 보문산은 100번이 넘게 갔거든요. 한 150번 정도. 식장산도 아마 세알려 보진 않았지만 100번 정도는 오지 않았을까. 그렇게 대전에 살면서 가장 많이 온 데가 보문산이 첫 번째, 두 번째는 식장산, 세 번째는 수통골도 많이 갔어요. 그것도 한 수십 번 갔거든요. 제가 알기로는 거긴 100번은 안 돼도 한 50번은 넘게 갔을 거예요. 몰라요. 100번이 됐을지도. 수통골도 수없이 많이 가고. 이 식장산 입구도 참 많이 변했죠? 이렇게 물줄기도 좀 볼까요? 아, 이거 멋지네요. 여기 장마철에는 아주 그냥 물줄기가 엄청 멋지거든요. 멋지죠? 네, 이렇게 해서 여기 와서도 같이 가족들이 좀 편하게 쉬다 갈 수가 있어요. 항상 주차장이 무료니까 산행도 하시고 또 식사도 좀 하고 편안하게 지내다가 가시면 됩니다. 공놀이도 좀 하시고 배드민턴을 쳐도 되고. <laughs> 오늘은 우리 애기랑 같이 오질 않고 소희 할매하고 같이 왔습니다.
저는 유독 이런 공원을 좋아해요. <laughs> 나이가 들었나? <laughs> 나이가 들어서 그래서인지 몰라도 사람이 북적대는 것보단 이런 데가 너무 좋아요. 네, 전화가 오기 때문에 끝내도록 할게요.